뽈TV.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볶음밥을 만들어 볼 건데요. 사실은 하성이가 밥을 퍼먹는 거를 도시락으로 싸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오늘은 볶음밥을 와플 기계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플 기계 어디서 구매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 간혹 있었는데요. K마트에서 구매했고 가격은 한 $35 정도밖에 안 돼서 부담 없이 구매했어요. 고장나면 1년 warranty 있어서 환불도 잘 되고, 와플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사셔서 쓰면 해먹을 수 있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와플 메이커로 피자를 하는 것도 봤고요. 와플도 할 수 있고 와플도 다양한 맛으로 만들 수 있잖아요. 여러 가지를 넣을 수도 있고. 그래서 필요한 재료는요. 계란이 없어서 지금 계란을 급히 사러 가고 있어요.
Do you wish to continue?
집에 가야죠 이제. 빨랑 싸야 되는데 늦은 거 아닌가 몰라요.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지금 이 계란이 없어서 계란을 사가지고 왔어요. 일단 재료 계란 꼭 필요하고요. 머쉬룸 같은 경우는 꼭 안 들어가도 되는데 그냥 일단은 저도 냉장고를 비워줘야 돼서 그 중에 있는 재료가 머쉬룸이라 이것을 같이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당근이랑 이 김밥햄인데 햄은 아무 햄이나 고기는 아무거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chopped spinach, 이거 오늘도 이걸 사용할 거예요. 올리브 오일 스프레이를 뿌려줄 거예요. 저는 스프레이가 있어서 스프레이를 뿌렸지만 없는 분들은 그냥 기름을 칠해줘도 괜찮습니다. 자, 여기 반죽을 넣어볼게요.
오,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이거를 한 30초 돌려볼게요. 이 이후의 영상들은 제가 실수로 삭제해버려가지고 이번에 도시락 싸는 영상과 아이들 먹방하는 영상이 빠졌어요. 이번 도시락은 거봉포도, 살라미 bite, 블루베리 Suckies, 저 이게 요거트인지 모르고 샀는데 요거트더라고요. 곤약 젤리, 그리고 볶음밥 와플은 하성이가 정말 많이 좋아했는데 그 영상이 없네요. 볶음밥 와플 3개 만들어서 하나는 애들 도시락에 넣어주고 다른 2개는 조식으로 먹었어요. 근데 애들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그땐 좋았는데 점심은 아무래도 간식이 더 맛있다 보니까 점심 피드백은 간식적으로 많이 치울긴 했어요. 근데 이게 떠먹지 않아도 밥을 이렇게 먹을 수 있으니까 흘리지 않고 와플 모양으로 먹는 게 괜찮더라고요. 헉, 불 같아? 하성아, 뭐가 제일 맛있었어? 곤약 젤리? 그거 말고는? 그게 뭐야? 아, 그거 맛있었어? 블루베리? 그럼 맛 없던 거는? 아, 그거 살라미. 하일이는 뭐가 제일 맛있었어? 블루베리, 요거트. 뭐가 제일 맛없었어?
엄마.
어? 매워 죽겠어. <laughs> 매워.
뭐가 제일 맛없어? 그거 살라미, spicy 살라미. 오케이, 너무 매워서 못 먹는 거야? 알았어요.
많이 빠이빠이. 엉덩이. 에이.